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 지금 이 광고에 꼭 주목하세요. 고유가 시대 연비 절감을 위해 엔진 속 시커먼 묵은때 제거엔 베스트라인 연료 첨가제, 엔진 보호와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는 베스트라인 엔진코팅제. 내 차의 보호를 위해서 엔진 코팅제도 연료 첨가제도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차를 오래 타고 싶지만 뚝뚝 떨어지는 연비 두려우시죠? 기름값 때문에 고민이시죠? 엔진의 소음과 떨림 짜증나시죠? 새 차처럼 힘찬 출력과 연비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차에 엔진 코팅제 베스트라인이 필요합니다. 연료 절감, 출력 증강, 마모 감소, 떨림 감소, 소음 감소를 한 번에! 베스트라인 엔진 코팅제는 세계적인 시험기관 인터텍과 에스더블유알아이에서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출력 증강이나 연비 향상이 된다고 하는 제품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접 테스트까지 거친 제품 보셨습니까? 엔진 내부의 오래된 속때는 연료의 흐름과 분사력을 저하시켜 차량 엔진의 성능이 저하되는 원인이 됩니다. 차량 엔진의 성능 향상을 위해 엔진 속때 제거에 탁월한 베스트라인 연료 첨가제를 사용해보세요. 보시죠? 베스트라인 연료 첨가제를 사용하기 전과 후에 엔진 내부입니다. 확실한 차이가 보이시죠? 이제 세계적 시험기관에서 테스트를 마친 베스트라인을 사용해보세요. 베스트라인의 새로운 야심작! 이제 엔진 속때 제거는 물론 엔진 코팅으로 완벽하게 내 차를 관리하세요. 베스트라인 엔진 코팅제와 베스트라인 연료 첨가제 두 통을 모두 드리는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